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어, 제가 쓰다 뭐 개발하고 그렇게 막 만들다가 갑자기 그냥 간단하게 든 생각이 있어서 일단 그거 방금 든 생각 그냥 공유해 보려고 그렇게 영상 찍게 되었어요. 일단은 주제는 웹이 미래일까입니다. 지금 웹 같은 것도 개발을 하면서 어, 웹에서 좀 웹의 매력에 좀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웹이 다 해결되지 않, 웹으로 다 해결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들기도 해가지고 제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. 그래서 뭐 나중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반박을 할 수도 있고 뭐 혹시나 이게 공유가 된다면은 여러분들이 그 이거에 대한 의견을 남겨주실 수도 있겠죠. 그럼, 그럼 제가 왜 웹이 미래일까라고 생각하냐면 일단은 웹으로 만들게 되면은 어디서나 동일하게 그렇게 언어를 어, 어디서나 동일하게 자바스크립트 그렇게만 사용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오에스 다양성도 보장이 되고요. 그리고 윈도우즈만 사용해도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꼭 맥만 사용하는 것도, 그러니까 리눅스도 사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에스 다양성도 보장이 되고, 그리고 요새 클라우드 작업이 좀 더 중요하게 중요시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어디서나 작업할 수 있는 이 장점 때문에 어, 좀 강한 좀 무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한 요새 뭐 Progressive Web App 같은 피더블유에이 같은 기술이 여러 가지가 어, 생겨나면서 웹이 웹이라는 그 한정된 브라우저 안에 틀에 갇혀 있지 않고 실제로 그냥 휴대폰에서는 네이티브 앱처럼 작동하고 그런 모습을 보면은 웹이 그 웹브라우저 안에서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더 발전하면서 진짜 그냥 웹 자체가 그냥 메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웹이 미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지금 제 상태는 웹에 좀 푹 빠져 있는 상태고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래서인지 저는 웹이 좀 미래에 많이 사용될 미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할게요.